많은 사람들이 신뢰하지도 못할 상대를 신뢰하는 거예요. 우상은 우리가 신뢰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좋은 날에 하나님의 축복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아래가 설이었지요. 한국은 일본 식민지를 거치면서도 설을 놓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설을 모시도록 했지요. 그래도 역사는 잘 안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이 안 없어지고 계속 있었습니다. 제가 20대만 해도 늘 양력설 중심으로 움직였어요. 1월 1일부터 3일까지 휴가를 항상 주었고 설은 잘 안 줬어요. 그러다가 좀 있으면 하루 줬다가 이틀 줬다가 이제 3일 주는 이런 설을 쉬도록 했어요. 양력 1일 1 하루만 쉬고 바뀌어졌지요. 민족이 가지고 있는 설에 대한 개념을 어떤 것도 바꿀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좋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설을 지키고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걸 지켰어요. 그것이 계속 전통적으로 내려왔습니다. 저는 이것을 성경으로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출애굽할 때에 그 출애굽하는 시간을 기산해서 이것을 첫 해의 첫 달로 삼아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10일부터 이거 준비를 해가지고 열나흘째 된 날 짐승을 잡는데, 그래서 유월절이 시작되거든요. 유월절 시작되면서 거기 1월달이에요. 근데 그 1월달하고 오늘 우리 음력의 설하고 많이 닮았다. 저는 그래 봐요. 닮았다고 똑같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역사가 중간에 많이 끊어졌어요. 일제 식민지를 거치면서 우리의 고대에서부터 내려오던 모든 역사가 다 없어져 버렸어요. 어떤 학자들에 의하면 일연이 한번 잘라먹었고 김부식에 의해서 다 잘라졌고 그것에 의해서 그 옛날부터 내려오던 그 모든 역사가 중간중간 잘라먹혔어요. 심지어는 원래 우리나라에 금령 8개가 있었는데 그 금령이 10계명하고 비슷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분이 있어요. 학적으로 얼마나 뒷받침이 된지는 모르지만 저는 많이 닮았다고 봐요. 그래서 거기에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게 나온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겁니까? 근데 김부식이나 일연은 우상 숭배자니까 그거 다 잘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삼국사, 삼국사기 다 그게 없어요. 역사적으로 내려온 모든 전통을 잘라 먹었어요. 우리가 한문을 중간에 잘 몰라서 그렇지, 그 한문에서도요, 거기 가만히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족속이었다는 게 많이 나와요. 우리가 고사 지낼 때 이리 얘기하는 거 이리 들어보면요, 하늘 임금과 땅 임금이라거든요. 하늘과 땅의 왕은 누구예요? 성경에 의하면 여호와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우리가 가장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민족이 되지 않았느냐. 이게 없으니까 다른 나라들은 잘 못 받아들여요. 하나님이란 단어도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던 단어거든요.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복된지 몰라요. 그랬기 때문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 130, 40년 만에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아마 단군이니까 단족설이라고 그래요. 단족설이 사실 요한계시록 가면 사라집니다. 안 나옵니다. 족속 이름 없어지. 요한계시록에 14만 4천 할 때 단지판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오는가 모르지만 그래서 아마 학자들이 우리가 단족 아니냐. 꿈도 좋지요. 그죠? 꿈도 야무진 것 같아요. 어떻게 됐든 간에 상당히 유사성을 많이 가지고 있다. 왜가 유사성이 있을까? 지구의 혈통을 한 혈통으로 만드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원래 한 족속이에요. 노아 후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십계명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셨지 이미 그 전에 유사한 것들은 있은 거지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십계명을 만들어서 준 거지요. 갑자기 만들어낸 건 아니거든요. 자, 우리가 지금 11조를 드리는데 11조가 언제 주님이 명령해요? 출애굽 이후에 말씀하는 거거든요. 근데 출애굽 전 홍수 이후에 아브라함이 최초의 11조라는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앞으로 나옵니다만은 아브라함이 11조 하는 사람 나오고요. 이삭과 야곱이 11조 하고요. 나중에는 11조 하겠다고 야곱이 하나님께 약속까지 하잖아요. 그게 그럼 없는 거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제도가 전혀 없는데 한다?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자동차 운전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운전할 수 있습니까? 못해요. 그것이 명문화된 성문법이 되기 전까지 불문법처럼 내려오는 그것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족이 그런 제도가 있었는데 역사가 몇 번씩 잘라먹히고, 우리는 고대의 역사는 못 가지고 있잖아요. 역사가 다 잘라졌는데 다행스러운 거는 그래도 이 설을 통해서 옛날 말에 그렇잖아요. 설에는 설설기라고 그래요. 조심하라는 거거든요. 조심한다는 것이 출애굽할 때 그 사람들이 조심했잖아요. 양을 잡는 준비 기간이 조심스럽지요. 우리가 동지 팥죽해가 뭐 그러는 그거조차도 닮은 거 아니에요? 따로 논다고 생각하세요? 예, 그거 닮은 거요. 그 피 색깔이잖아요. 피 색깔. 피를 발랐단 말이에요. 밖에다가 더럽지만은, 그치요? 도대체 왜 그랬을 거예요? 우리 조선 대한민국 사람들이 내려오는 전통이라는 거지요. 그 내려오는 거 뭔지를 몰라요. 애군을 액기를 뭐 액을 뭘로 친다는데 액이 뭐예요? 죽음의 사자겠지요. 그걸 막는 의미. 우리의 역사가 왜곡되다 보니 그런다는 거예요. 이것이요, 신앙이 왜곡되면 그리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이 참 중요해요.
왜곡 안 되는 길이 뭐냐? 오늘 성경에 이래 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역사가 왜곡되지 않고 사회도 왜곡되지 않고 정상적으로 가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줄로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잠언 3장 5절 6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께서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모든 일에 그를 인정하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라는 거예요. 자, 신뢰가 한다. 누구를 신뢰하고 누구를 믿을 수 있습니까? 신뢰하려면 상호의 관계가 있어야잖아요. 그렇죠? 상호의 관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자, 부모 자식이 신뢰관계가 뭐예요? 내 아버지와 어머니가 나를 사랑한다 라는 것을 가질 때 신뢰가 되잖아요. 요즘 참 무서운 세대가 돼 있는데요. 부모가 자식을 죽여요. 이모부가 조카를 죽여요. 끔찍스러운 일이 일어나요. 그럼 왜 죽여요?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보기 싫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이 참 악하지요. 그래도 어떻게 그럴까? 짐승도요, 사람 굉장히 잘 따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요, 닭 알지요, 닭. 뺑아리부터 기르면요, 닭도 그 주인 따라다닙니다. 그리고 닭도요, 지가 잘 때를 알고요, 밖에서 마실 다니다가 어두워지면 집으로 돌아옵니다. 지금이야 짐승이 물가 걱정해가지고 막 해놓지만은 예전 짐승 물가 걱정 안 하고요, 그냥 아무 때나 놓고 키우세요. 그 짐승이 잘 안 잡아가요. 왜? 지금 산에도 먹을 게 있는데 뭐 아직 내려올 일이 없지요. 지금은 짐승들이 왜 그래요? 산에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가에 내려와서 닭을 잡고 그러는 거예요. 산 위에서 잡을 수 있는데 왜 위험하게 사람인 데까지 내려와요? 짐승은 사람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근데 먹을 것이 떨어지면 죽기 살기로 내려오는 거예요. 성경에는 또 하나님이 인간이 죄를 지으면 짐승들로 하여금 힘이 세지게 해서 사람들을 괴롭힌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요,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너무너무 잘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런 사랑의 관계, 짐승도 그래요. 닭도, 개도, 소도 주인을 알아요. 자기 밥 주는 사람을 알아요. 개는요, 저도 경험했지만 팔아도요, 다시 주인을 찾아옵니다. 연산동 시절에요, 우리 금곡동 이사오기에서 강아지를 옥상에 키우다가 못 키우잖아요. 아파트로 오게 되니까. 그래서 가까운 어디다가 줬어요. 그런데요, 이게 말뚝을 뽑아가지고 집으로 찾아왔더라고요. 말뚝을 뽑아가지고. 나는 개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왜 안 좋아할까? 어릴 때 물린 기억이 있거든요. 개한테. 그러니까 그런 기억이 있으니까 싫어하는데 개는요, 그러더라 말든가 주인을 좋아해요. 아, 저 사람이 내 주인이다. 나 밥 주는 사람이다. 잘 압니다. 식구 다 알아요. 심지어 친인척까지 알아차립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희한하지 않습니까?
그게 뭐예요? 주인이 나를 사랑한다. 그렇기 때문에 개가 주인에게 헌신하는 거예요. 맨날 두들겨 펴보세요. 개가 사람에게 대항합니다. 예전에 중국에 일어난 일이 있는데요. 개를 가다 놓고 먹을 것도 제대로 안 주고 저 몇 달간 있다 왔어요. 밥도 들어가다 물려 죽었다고 그러거든요. 저 내 싫어하는데 내가 용서 못 하겠다는 거예요, 개가. 아니, 이거 풀어놔 놓던가. 꽁꽁 묶어놔서니까 한두 달은 굶어서 살 겁니까? 사람도 굶어보십시오. 눈이 비는가? 짐승이 굶었으니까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보응을 받을 수밖에 없다. 오늘 신뢰한다는 말은 사랑하기 때문에 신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가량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을까? 당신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했기 때문인 줄로 믿기를 바랍니다. 내가 노래를 잘하면 노래를 하나 부르려고 그랬는데 잘 못해서 노래까지는 안 부르고요. 가사는 읽어드릴게요. 어느 날 어떤 가수가 나와서 노래 부르는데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그 가수니까. 근데 그분이 삶이 너무 굴곡지거든요. 궁정동 안가에서 대통령이 총 맞아 죽는 현장을 본 사람이에요. 그분이 1985년에 예수를 만나게 됐답니다. 자기 아는 언니에 의해서. 그전에는 우상숭배하면서 거기서 말하는 소위 말하는 해탈까지 된 사람이래요. 아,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85년에 교회 나가서 팔자 바꾸기 위해서 나왔대요. 85년이면 그 사람 나이로 만으로 30이지요. 24살 때, 우리나라 25살 때이겠죠. 25살 때 총 맞아 죽는 현장을 볼 때 여러분 사람 심정이 어땠을까요? 그때 그 사람이 부른 그때 그 사람. 근데 그때 그 사람은 그 전에 대학 다녔을 때 불렀다고 그래요. 너무 노래를 잘 불러가지고 등수는 못 들었답니다. 웃긴 얘기지, 그지? 너무 노래를 잘해가지고 원래 대학생 맛이 나야 돼. 이게 프로급이니까 안 됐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로 인해서 그때 그 사람이 유행하게 되고 음반을 내게 되고 막 이러면서 대통령께에 들어가게 되고 그 노래 좋으니까 와서 노래 불러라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 총 맞 죽는 걸 봤으니까. 그러다가 아는 언니, 친하지도 않고 안 친하지 않은 보통 사이의 언니, 애매모호한 관계의 언니를 통해서 교회를 나가고, 그때 교회 나가서 읽은 성경이 성경 중에 시편 109편, 다윗이 자기를 대적하는 자를 저주하고 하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의 품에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좀 이기적인 것 같은데 그게 자기애가 너무 맞은 거예요. 그게 자기의 고백이라고 하면서 예수를 진실로 영접하게 돼요. 할렐루야. 그리고 가사를 썼는데 이 가사가 나는 자기가 지은 줄 그게 아니고 러시아 민요라고 그러더라고요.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송이 피어오라는 진실한 사랑할 때만 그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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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로 갈 수 있다네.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 이게 이제 가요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만약에 복음성이면 내가 천국에서 이 땅에 올 때 이리 되는 겁니다. 그립고 아름다운 내 나라로 갈 수 있다네. 여기에 그립고 아름다운 내 천국으로, 내 집으로 갈 수 있다네. 신학적으로는 약간 서간 좀 문제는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 없는 거지, 그죠? 진실한 사랑이 뭔가 괴로운 눈물을 흘렸는데 이 사람이 괴로운 눈물 얼마나 흘렸겠어요? 생각해봐요. 헤어져간 사랑 많았던 너무나 작은 세상이었기에 수많은 세월 흐른 뒤에 자기의 생명까지 모두 다 준 빛처럼 홀연히 나타난 그런 사랑 나를 안았네. 신앙 고백이지, 그죠? 이게 전율할 만한 가사예요. 수많은 세월 흐른 뒤 자기의 생명까지 모두 다 준 빛처럼 홀연히 나타난 그런 사랑 나를 안았네. 예수님의 사랑이 자기를 안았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자기를 안아줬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여러분을 안아줬다는 걸 느낍니까? 그런 감동이 있습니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으로 안아주는 거거든요. 가수나 이런 사람들이 이 감수성이 높아서 이게 잘 깨닫는 것 같아요. 그런 쪽에서는. 저 같은 사람 가수가 이런 거 하는 사람 아니니까 그런 면 깨닫는 건 좀 부족한 거겠는데 나도 이게 참 감동이다. 야, 이거 가수, 노래 부를 때 내가 전율했어요. 와, 뭐 이런 노래가 다 싶었어요. 가요예요. 유행가, 유행가. 근데 유행가가 아니더라, 들으면서. 우리 사람 내가 이렇게 자꾸 불러서 하니까 아니 목사가 자꾸 그 가요 노래 그 유행가 부르냐고 불러보려고 했는데 안 부르지겠더라고요. 다음에 한번 연습을 좀 해가지고 오늘 같은 노래 잘하는 사람이 이거 한번 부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낌없이 사랑이 주기만 할 때, 이게 쉬운가요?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 제가 지금 설교하는 게 뭐예요? 믿음이 뭐라는 거죠? 믿음은 말로만 하는 그걸 보고 믿음이라고 하지 않고 행함이 따를 때 그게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그러잖아요. 믿습니까? 행함 없는 믿음 아무것도 아닌 거 믿음 아니에요. 그거는. 어떤 전도지에 다리는 놓여짓고 이젠 당신 건너가기만 하면 되는데 건너가는 게 뭐예요? 실천하는 거잖아요. 말로만 해도 어떻게 넘어갑니까? 못 가요. 어떻게 넘어가요? 못 넘어간다니까요. 그래서 믿음에 대한 예화를 들 때 이런 예화를 하면서 들었어요. 옛날에 목사님들은 나이가라 폭포에 외줄 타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외줄 타기 만들어 놓고 자기가 한번 갔다 옵니다. 내가 건너가 믿습니까? 하니까 전부 믿습니다. 하고 같이 가면 걸 수 있습니까? 예, 믿습니다. 한 사람은 오시오. 갔을까요? 못 가요. 왜요? 그건 모르겠거든요. 그치요? 다른 사람 건너가. 그런데 자기는 자신 없다라는 거예요. 나타난 그런 사랑, 나를 안았네, 안았는 걸 느낀 사람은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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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미운 사람 어떻게 사랑합니까? 철천지 원수를 어떻게 사랑해요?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어떻게 좋아합니까? 근데 성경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 우리의 죽으심으로 하잖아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원수 사이예요. 만나면 죽이려는 사이예요. 어디서 잘 나타나는 줄 아세요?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이 모세가 길을 가는데 나타나 죽이려고 그래요. 아니, 대명령을 내리신 주님 갑자기 죽이려는 건 내가 이해가 안 가요. 그게 뭐예요? 언약을 배반했다는 거예요. 자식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내 십보라가 자식의 표피를 베면서 이게 피남편이라 할 때 하나님이 손 놔줘요. 언약을 지켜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는 것을 믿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언약을 실천하는 게 믿음이지 실천하지 않는 건 믿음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젠 모두가 떠날지라도 그러나 사랑은 계속될 거야. 저별에서 나를 찾아온 그토록 기다리던 이인데, 저별에서 찾아온 누굴 찾아왔어요? 저와 여러분은 그대와 나와 함께라면 더욱더 많은 꽃을 피우고 하나가 된 우리는 그 영원한 저별로 돌아가리. 저별로 돌아간다. 하나가 된 우리가 누구와 하나 될 돌아가요? 예수와 하나가 될 때, 예수님과 하나가 될 때 하늘나라 간다, 이 말인 줄로 믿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거 가사의 의미를 아니까 전율 안 하겠어요? 이게 러시아 민요더라고요. 러시아 민요의 가사가 비슷해요. 똑같은 건 아닌데 이런 뜻이 아니에요. 어떤 남자가 사랑하는 여인에게 잘 보이려고 꽃을 막 사서 준비를 해요. 백만송이 장미를 꼽는 자는 그 남자밖에 없었네요. 근데 그것도 가만히 보니까요, 닮았잖아요. 그 남자가 누구예요? 예수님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꽃을 바치는 거잖아요. 장미, 붉잖아요. 피를 바쳤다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장미를 생각할 때 핀 장미 생각하는 사람 잘 없어요. 다 붉은 장미지. 그렇지요? 피를 바치고 예수님 피를 흘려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러니 여기에 나오는 이 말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무슨 말씀이에요? 여호와를 의지하라는 거예요. 신뢰하라는 거예요. 신뢰할 만하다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신뢰만 하기 때문에 신뢰하라는 거지, 신뢰하지도 못할 상대를 신뢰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신뢰하지도 못할 상대를 신뢰하는 거예요. 우상은 우리가 신뢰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상 숭배 하나님 제일 싫어해요. 무지무지하게 싫어합니다. 이스라엘이 쫄딱 망한 게 뭔 줄 아세요? 우상 숭배였어요. 고려가 쫄딱 망하고 왕씨가 멸족된 게 뭐예요? 우상 숭배예요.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사인이 왔어요. 돌이키라고. 고려 때도 이래 보면 그게 난 사인으로 보거든 전부. 다행인 거는 몇백 년 지나서 기독교 복음 들어왔을 때 대한민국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자 하나님이 이 나라를 세계 제1의 국가로 만들기 시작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가 전에부터 난 선진국이라 생각했어요. 근데 이렇게 탑인지는 못까지는 몰랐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차키가 너무 안 훔쳐가요. 지하철 타다가 뭐 놔두고 내리세요. 간이 고들이 있는 거예요. 물품 보험제 있잖아요. 화장실도 너무 잘 돼 있잖아요. 화장실인지 호텔인지 분간 안 가니까 여러분 고속도로 가다가 화장실 들어가 보십시오. 그럼 호텔이면 호텔. 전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나라 대한민국.
야, 하나님이요, 신뢰할 때에 복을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요, 우리는 지금 욕 얻어먹겠습니다. 교회들이. 안타까운 점이 있지요, 저도요. 그렇지만 이럴 때는 슬슬 기어야 되거든요. 맞지요? 이 죄가 누구로부터 위함입니까? 요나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나 때문이요, 교회 때문이요 라고 하면은 도리어 더 좋아할 텐데, 와, 나만 갖고 그래? 이러면 누구 생각나요? 안 통한다니까요. 교회가 세상의 보루인데, 마지막 방주인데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희한한 일들이 일어나면 되겠습니까? 여호와를 신뢰하는 잠언 3장 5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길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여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선하심을 믿고 자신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고 생활하는 것입니다. 맡기고 생활하는 거요. 이게요, 쉬운 거 아니에요. 왜 안 쉬워요? 이 맡긴다는 게 좀 추상적이라서 그래요. 믿음은 추상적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추상적인 것을 실제로 바꾼 게 성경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주의 그 사랑에 보답하고 주님을 사랑하며 신뢰할 수 있는 길은 가수가 말한 것처럼 사랑으로 나를 안았다라는 것을 느낀 사람들, 경험한 사람들이 실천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는 것을 느끼고 경험한 사람은 용감하게 길을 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담대히 길을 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언제나 최선의 것을, 그 최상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겁니다. 맡긴다는 것은 전적인 복종과 신뢰를 뜻합니다. 나의 지식, 능력보다 하나님께 나를 맡긴다는 것은 진실로 안전한 인생입니다. 이것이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잠언 3장 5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말씀은 이러한 뜻이 있습니다. 뭐냐면 명철은 정치적인 상황, 사람들의 행동과 말의 진위, 여러 상황에서의 선악을 분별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게 명철이거든요. 이러한 상황을 만나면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를 경험합니다. 안 되거든요. 경험하지 못한 일은 잘 모르게 됐으니 하나님만 신뢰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명철은 항상 하나님 말씀에 따를 때 빛을 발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가치관, 인생관, 사상, 감정, 욕망까지도 하나님 말씀에 조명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우리는 우리의 생애를 통하여 수많은 시행착오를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의하여 조명이 끝난 것을 제외하고는 스스로 독자적인 계획을 포기하시기를 바랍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무슨 계획을 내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주님이 말씀하시는 걸 따라야 됩니다. 주일날 장사하는 거 막 어떻게 할까요? 그거 가지고 금식기도 하지 마세요. 그런 금식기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 나와 있어요? 뜻이 기록되었습니다. 내가 거룩하게 살까 내 마음대로 살까? 그거 금식하면 안 됩니다. 왜? 성경에 하나님 뜻은 이것이니 너희 거룩함이라 딱 나와 있어요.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면 너는 거룩할지어다 했는데 안 꺼려가지고 금식기도 하는 거 아닙니다. 금식기도 꺼리를 가지고 해야 돼요. 세 번째, 하나님의 섭리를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 3장 6절에 이렇게 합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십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과거, 현재, 미래 전반을 관통하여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는 줄로 믿기를 바랍니다. 다만 지나온 과거를 연구를 해야 그 섭리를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나타난 상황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최선이 뭐예요? 마스크 잘 쓰고 만나서 너무 이야기 하지 말고 그거밖에 없어요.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엎드려 주님께 기도하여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일 먼저 회개해야 돼요. 회개밖에 없어요. 이러한 재앙 속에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서성이고 회개하고 자복할 때 주님이 이 재앙을 거두어 주시는 방법이 뭔지를 몰라요. 우리는. 물론 사람이 막 백신 반 이것도 한 방식일 수 있어요. 그것도요, 주님이 백신을 통해 역사해 주셔야 되는 거지. 하나님 손아귀에 있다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손에 있어 이 병은요. 아니 이 세상 모든 일에 하나님 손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오로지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인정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